안녕하세요. 박정희스토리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바쁜 아침에 초간단으로 해먹을 수 있는 수란 베이글 오픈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잘 달궈진 팬에 베이글을 앞뒤로 노릇하게 구웠어요. 여기에 버터를 골고루 발라주고 치즈와 햄을 올려줬어요. 수란 만들 물을 끓이는 동안 쪽파를 잘게 다져줬어요. 쪽파가 살짝의 느끼함도 잡아주고 풍미를 살려줘서 아주 잘 어울려요. 물이 끓으면 수저로 휘 저어서 물 회오리를 만들어주고 달걀을 깨서 가운데 넣어주면 돼요. 달걀 후라이를 해서 올려도 되지만 칼로리를 낮출 수 있는 수란으로 드셔보세요. 노른자의 고소함도 아주 좋아요. 흰자가 불투명해질 때까지 놔뒀다가 건져서 물기를 어느 정도 제거하고 빵 위에 올려주고 여기에 색감과 맛을 가미해줄 쪽파 잘라준 것을 올려주면 수란 베이글 오픈 샌드위치 완성! 바쁜 아침 식사 거르지 마시고 간단하면서도 가볍고 맛있게 꼭 챙겨 드세요. 오늘도 소소한 행복을 느끼며 알찬 내일을 준비합니다. 이상 박정희스토리TV의 박정희였습니다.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빨간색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